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.
네.
선생님, 사람들이 자면서 이제 꿈을 많이 꾸는데요. 그 꿈 종류가 다양하잖아요.
네.
그 중에서도 먼저 사별로 보낸 배우자가 자꾸 꿈에 나온다 그러면은 그거는 도대체 어떤 꿈인지.
그렇죠. 이거는 실질적으로 내가 심리적으로 내가 그리워서 나오는 형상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제 이 망자가 이 극락에 가지 못하고 이 인간 세계랑 극락, 이 저승이랑 이 중간에 껴있는 약간 중천이라 그러잖아요. 중천에 조금 매여 있는 조상이 있어서 자꾸 꿈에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뭐 힘든 조상이죠. 만약에 이제 극락에 있고 좋은 옷을 입고 와서 좋은 얼굴 밝게 웃으면서 꿈에 나왔어요는 좋겠지만, 뭐 자는데 자꾸 옆에 있어요. 그래서 잠을 못 잤어요. 무서움을 중을 줘요. 내가 사랑했던 그런 가족이기에도 불구하고 무서움을 중을 주거든요. 현재 망자의 처해 있는 상황이 그런 거예요. 실질적으로 망자가 극락에 가지 못했기 때문에 일도 잘 안 풀리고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그 망자를 보내주시는 것이 좋아요. 그러지 못했을 때는 만약에 이 배우자가 좀 젊어서 가셨다 그러면은 재혼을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, 요즘. 그랬을 때 실질적으로 연애할 때랑 결혼할 때는 굉장하게 좀 다를 수 있어요. 연애할 때는 괜찮았는데 분명히 혼인을 하고 같이 합방을 하고 결혼을 해야 됐을 때 실질적으로 이 망자가 힘들게 들어와서 새로운 이 재결합한 부부간에 공방을 줄 수 있거든요. 결혼했는데 미워지고 싫어지고 그냥 불안하고 그냥 갑자기 단점만 보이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. 그거는 이 망자가 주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. 샘을 부리는 거죠. 아, 내 마누라 옆에 왜 저 남자가 와 있지? 왜 내 신랑 옆에 저런 여자가 와 있지? 하면서 이제 되게 시샘을 부리고 힘든 거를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런 망자는 극락으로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재결합할 그런 부부간에도 잘 살 수 있거든요. 실질적으로 이런 좀 안 좋게 나오는 전 남편이나 전 부인이나 이런 배우자가 들어왔을 때는 솔직히 좋은 건 아니에요. 근데 형상을 보세요. 좋은 옷을 입고 있고 밝게 웃고 있으면 괜찮지만 항상 명한 표정에 흐릿한 그런 형상에 뭐 거무튀튀한 옷에 귀신처럼 보고 있을 땐 좋은 게 아니니까 그런 분들은 계시면은 극락을 보내주세요. 이런 무속인 분들이 그런 역할을 하려고 있기 때문에 보내주셔야 새롭게 재결합한 새로운 가정을 꾸리기에 큰 탈이 없어요. 이런 걸 해결하지 않고 꿈은 꿨어요. 근데 뭐 돈이 없어요. 너무 해주기가 싫어요. 그런 분들을 솔직히 어찌 됐든 간에 이런 행위들은 결국엔 망자는 보내주지만 결국에 인간들이 윤택하려고 하는 행위들이잖아요. 따지고 봤을 때 내가 잘 살려면 그 망자를 보내주셔야 되니까 그런 현상을 봤을 때는 가까운 무속인한테 상담해서 망자는 보내고 나는 이제 다시 재혼해서 잘 살 수 있는 합의가 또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망자가 중간에 껴있으면 합의가 안 들어요. 조상의 합의가 잘 이루어지려면 조상님들께도 인사드릴 겸 이제 그 망자는 보내주는 행위를 조금 하시는 게 내가 앞으로 삶이 윤택하고 또 돈 걱정도 없고 그 뒤로는 또 백년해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그런 꿈을 꾸셨다면 뭐 대성TV를 검색하시든 저한테 전화를 주시든 잘 진단을 내려서 다시 잘 살 수 있게 다시 한번 시작해 보자고요. 네.
꿈에서 죽은 배우자가 나왔다고 하면은 상황을 봐야겠지만 좀 안 좋은 상황이면은 좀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는 징조다.
네. 그렇죠. 이제 뭐 초기 있는 분들은 이제 대부분 알아요. 이제 전 신랑이나 부인이 이제 좋은 기운으로 들어온다. 아, 밝게 있다. 뭐 그 느낄 수 있잖아요. 왜냐하면 사람을 표정을 보면은 알 수 있듯이 망자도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. 잘 있는지 못 있는지를. 그러니까 잘 확인해 보시고 무조건 꿈에 나왔다고 안 좋은 게 아니니까 그 얼굴을 잘 보세요. 밝게 있는지 아니면 어둡게 있는지 무서움을 주는지 날 도와주러 온 건지 아닌지는 마음으로 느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걸 자가진단하셔서 좀 보시고 판단을 하셔서 이제 조금 안 좋게 보인다 그런 거는 이제 가까운 무속인, 믿음직한 무속인한테 조금 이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꿈에 죽은 배우자가 나오면은 좀 많이 슬퍼하고 그럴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상황 잘 파악하셔가지고 안 좋게 나왔으면 좋게 풀어나가시려고 노력 좀 하고 좋게 나왔으면은 또 그 기운을 좀 잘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럼요. 네. 네.
네, 오늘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